아 남... 오 어, 좋아! 다그오 아, 좋아! 민준 가라 야. 야. 민주 좋아 어예리마 가라! 자... 아 근데 힘들 것 같다 저아그 정도 아그 정도, 아, 그 정도! 한 가만 와아아아아아 <laughs> <laughs> 지금처럼. 좋아, 좋아. 응. 어, 지금 그래, 지금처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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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처럼지금이럼 지금처럼. 지금처는 지금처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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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금처럼지 지금처럼. 지금처럼. 지 아, 그렇지 예림아, 예림아 하자 아예 좋어 <laughs> 끝까지 <laughs> 끝까지 어, <오케이. 웃음> 예림아 그 정도 안 해도 된다 근데 우리 규가 반칙이라고 어, 마지막 아 그래 괜찮 아 민주 가지 말고 민주 가지 말고 아래면 혼자 해 그냥 야, 요 사이즈로만 나가면 돼. 다니 아, 있어 응. 가운데. 끝까지. 아이고, 아, 너무 응. 어, 힘들다. 아, 힘들다. 힘 공! 아, 대, 대, 대. 나한테, 나한테. 나한테. 제일 하고 제일 보하정해좋다켜야 된다 움직여 뻥 하나. <놀람> 하나. 하나. 하나 아 까비 하나. 하나. 지금 3분 <놀람> 이제 4분 지나가 분어 이제 4분 다 들으면, 들으면. 요진아! 여기 출 봐! 출발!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번! 가현씨 까지안 나올 것 같은데 해현아직 아직! 알겠습니다 가만 네! 유선! 네! 가현아 조금만 더 나와라 봐지고 하는 다빼가지고지 그냥, 아, 네. 그냥 미미 그냥 피해가지고 그냥 공만 좀, 왜? 맞받아 나중에 힘이 없어 그냥 시키자 싶어 물 쉽게. 있어요? 그렇지 민상 그렇게 해도 드리블을 제대로 역습을 한다거나 이게 일반 게임이 달라가지고 아니 시간! 응. 그렇지! 유진아! 좋아, 좋아. 7. 7. 좋아. 7번! 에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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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7번 오케이! 시키로시 그렇지 와. 그렇지 누가 가! 톡톡 가 보면서! 누가 보면서!

그 사람 잡고 공 내려놔도 이렇게 수비해도 상면없어 r e if you're not sure if y o 서 맞아 n 제 t sure if you're not sure if you're not sure if y o 다 r 이 not sure if you're not sure if you're not sure if y o u 서 e not sure if you're not sure if you're not s 지금 6분 지나가고 있어 6분 남았다 앞에 줘 앞에 돌려라. 제 맞아. 희 좋아! 희 정희. 미지 민지, 민지. 윤지, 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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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언니 아, 아, 잘한다. 잘했어 아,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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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1번만 막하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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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뭐. 로아이아이 야, 라인으로 어가지 10번 나갔다. 라인으로 라인으로 10번 없다 지금. 한골한골 아, 괜찮아. 스베. 유진아 힘어 말해. 없어 쓰라. 툭 툭. 체 좋아. 민 뛰어. 벌려 벌려. 옆에 다리도 있고. 된다 그래 이번에는. 다 지금 9분 아, 지금 8부. 8분 브분냐 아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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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분거 있어. 있어. 어. <laughs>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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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거. 뻥거이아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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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I 야봐 n t know. I 잡 o n t know. I don't k n 아 w I don't k n o 이 I 키 o n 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 o 와강 나이스 다유 유진이 뒤에 유진아 너무 앞에 가지마 안돼안돼 수비 수비 아니야 안었어우리 거. 자 2분 2분 Ibo. NICE!